여기입니다. 워담부두. 아, 마을이 온통 지옥처럼 변했죠. 정말 다른 데로 안 모셔도 되겠습니까?
괜찮소. 이게 마을로 가는 길이오.
예, 경계를 늦추지 말고 길을 따라 가십시오. 저 숲을 지나는 나그네에게는 불운이 닥친다고들 하니까요.
난 나약한 하룻강아지가 아니오. 어쨌거나 충고는 고맙소. 언데드군. 워담에 무슨 운명이 닥친 거지? 더 많은 생명이 어둠에 삼켜졌군. 마을 주민들에게서 떨어져라.
외지인이라 있어서는 안 될 곳에 찾아와. 하지만 너무 늦었다. 워담은 끝장났으니.
어서 놈들을 쫓아라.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
재물을 가져가자. 피의 선물이 우리 주군의 길을 열 것이다.
이방인, 여기는 무슨 일로 왔습니까?
워담이 공격받았다는 소문을 들었소. 시장이 도움을 요청했다던데 내가 어떻게 도울 수 있겠소?
시장이요. 그분께 아카라트의 축복이 있길. 방금 그 이교도들이 마을을 공격해서 주민들을 서쪽 동굴로 끌고 갔습니다. 도움을 주러 오셨다고요? 그럼 제 부하들이 이교도 놈들을 처치하고 생존자들을 구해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어서요. 마을 입구는 우리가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 약속하죠.
숨어 있으시오. 주민들은 내가 구할 테니. 다른 사람들은 관문을 지키고 있소. 빨리 그쪽으로 가시오. 그 경비견이 모아놓은 동굴인가 보군.
이봐요, 우리 좀 구해줘요. 제발.
아, 또 재물이 제 발로 찾아왔군. 너의 육신을 영벌의 군주께 귀한 것을 손에 넣으시리라. 지옥의 새로운 주인님의 선물을 맞이해라.
신이시여, 놈이 죽였어요. 전부 다 죽였다고요.
당신은 이제 안전하오. 여기서 나갈 힘은 있소.
아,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잠깐, 누군가 차원문 두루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아, 저기입니다, 저기요. 어서 이 끔찍한 곳에서 벗어납시다. 감사 인사도 제대로 못했군요. 저는 이 마을의 대장장이 코린이라 합니다. 방어구나 무기를 강화하고 싶으면 절 찾아오시면 됩니다.
내가 너희를 지켜보노라. 흐느끼고 절망해라. 너희 존재의 죄악은 피처럼 흘러 사라질 것이다.
모두 침착하게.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니. 아, 안녕하신가 친구. 힘든 시기에 이곳에 왔군. 보다시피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네. 하지만 여기 있으면 아직은 안전할 걸세. 난 데커드 케인이라고 하네. 유랑하는 학자라 할 수 있지. 여기 라일라가 광장에서 소란이 일기 전에 자네가 이교도들로부터 코린을 구했다 하던데 부탁하네. 자세히 얘기해주게.
악마들이 워담을 노리고 있어. 이교도의 수장이 영벌의 군주라는 자를 언급하며 무슨 귀한 것을 손에 넣는다는 둥 하던데, 아까 광장에서 그 불길 속의 악마가 바로 그 군주일 거요.
영벌의 군주. 생각보다 상황이 훨씬 나쁘군. 지옥의 세력이 세계석 조각을 찾고 있네. 세계석은 현실 세계를 통째로 만들어내는 힘을 지닌 유물이지. 오 년 전 악마 군주 바알이 세계석을 사용하여 모든 인류를 자기 노예로 삼으려 했네. 악마들이 그 조각이라도 손에 넣는다면 그야말로 재앙 같은 결과가 도래할 걸세. 그런 일을 허용해서는 안 되네.
모험가님, 케인! 이교도들이 서쪽 관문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너희의 하찮은 육신 우리 군주께 바쳐라.
공격은 서쪽에서 시작됐습니다. 거기 거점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여긴 걱정 말고 어서 가십시오. 이교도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마십시오.
스카르님, 조각을 손에 넣고 의식도 거의 마쳤습니다. 이제 곧 길이 열릴 것입니다.
간청하는 자여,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나의 이름으로 침입자를 처단해라.
지옥을 맞이해라.
세계석 조각. 우리는 이것을 지키겠노라 맹세하고 피로 대가를 치루었지. 케인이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것이다.
자네가 이룬 일은 기적이라네, 친구. 그런 적들을 상대하고 전설처럼 살아남다니 참으로 놀라운 일이야.
내가 늦지 않아 다행이요. 이교도가 악마를 소환하고 있더군. 놈들의 우두머리가 천벌의 군주를 불러냈는데 스카른이란 악마였소.
스카른, 처음 듣는 이름이군. 그리고 내가 알기로 영벌의 악마군주라는 건 존재하지 않거늘. 대단히 꺼림직하군.
그렇소. 그리고 조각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도 있소. 이건 필멸자의 손에 있어서는 안 되는 힘이요.
그 점에서는 우리 의견이 같군. 내가 워담에 온 건 우연이 아니라네, 친구. 호라드림의 의식으로 여러 세계석 조각의 위치를 알아냈거든. 하나가 여기 워담에 있었네. 다른 하나는 이 근처 잿빛고원 묘지 어딘가에 있고. 나는 조각들을 찾아 파괴할 생각으로 여기까지 왔네. 아니면 우리 모두에게 재앙이 닥칠 테니.
놀라지 말게, 옛 친구여. 다급히 부탁할 일이 있어 해골의 모습으로 왔으니 내 수습생 레테스가 부정한 수단으로 세계석 조각을 손에 넣었네. 레테스는 힘을 쫓느라 잿빛 고원을 파멸시켰지. 이제는 망자가 무덤에서 일어서고 균형이 완전히 무너질 위험에 처했네. 나만큼이나 자네도 그 돌의 중요성이나 그 위협을 끝내기 위해 감당해야 했던 희생을 잊지 않았겠지. 그러니 어떻게든 도와주길 바라네.
어둠이 다시 퍼지고 있어. 아무래도 자네에게 힘든 임무를 맡겨야 할 것 같군. 나와 함께 이 타락한 조각을 모아 우리 세계의 종말을 막아주겠나?
창조의 심장을 지키는 건 한때 우리 일족의 신성한 책무였소. 하지만 우린 실패하고 말았지. 이렇게 속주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찌 거절할 수 있겠소?
진심으로 감사하네, 친구. 떠나기 전에 선물을 좀 주고 싶군. 첫 선물은 여기 이 제단에 있네. 소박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좋은 지도란 정말 요긴하게 쓰이지. 앞으로의 여정에 분명 큰 도움이 될 걸세.
두려움을 받아들이십시오. 두려움이 없는 자는 지켜야 할 것이 없는 자입니다. 두려움에 도전하고 극복하십시오. 두려움을 부인하면 그 대가를 치러야 할 것입니다.
여기 이 차원문 두루마리는 특별하게 조율되어 있네. 잿빛 고원에서 세계석 조각을 되찾으면 이걸 사용해서 서부 원정지로 통하는 차원문을 열게. 거기서 조각들을 영원히 파괴할 방법을 함께 찾아보세.
알았소. 최대한 빨리 합류하겠소.
조심해서 잿빛 고원으로 가게, 친구.